아, 안녕하세요. 김정희TV 김정희입니다. 어, 저는 어떻게 하다가 십일월부터 하게 됐는데, 아, 진짜 이, 이, 얘는 내가 가져가고 지금 다른 걸 심어줄까 했는데, 에, 은행, 은, 은행나무가 너무 안쓰러워. 자, 십일월에 강의하신 선생님 수고 많으셨어요. 가르쳐 주신 것 모두 복습해서 생활에 모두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 공부 열심히 했나 보네, 이분은. 디지털 생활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만족스러웠습니다. 대단히 만족 감사합니다. 정보화 교육에 참여하면서 활기찬 느낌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지아이 선생님의 노고에 깊이 감사합니다. 경험을 통해 발전된 모습으로 바뀌어졌다. 디지털 생활의 증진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답답함이 많이 해소되어 후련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늦었지만 서서히 조금씩 배워갑니다. 강의 내용, 진행 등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케이블 누가 놓고 가셨을까요?
디지털 시대의 필수품인 스마트폰을 조금씩 알아가면서 아는 만큼 긍지도 커지는 것 같아요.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는 귀중한 시간. 강사분들의 전문성과 친절함, 열정을 높게 평가할 만하다. 교육 후 실생활에 많이 도움을 받았다. 친구들과 여행할 때 케이티엑스 예약도 했고 음식점에 가서 키오스크로 구매도 했고 항공권 예약도 자신 있게 자녀들 도움 안 받고 예약을 해서 다른 구에 살고 있는 친구들한테 종로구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게 했습니다. 종로구 감사드립니다. 아, 저, 저의 저기는 뭐냐면 아무튼 한 귀로 들으면 한 귀로 뭐 이게 아, 흘러가는데, 예, 빠져나오는데 이제 다행히 제가 아는 쪽은 음, 그쪽도 많이 도움이 되죠. 그래서 역시 저는 다른 것보다는 공부하는 게 저한테 맞지 않을까 싶어요.
무슨 카드? 유에스비.
어, 성장나무. 이게, 이게 무슨 꽃이에요? 사과꽃이에요? 아니, 나무는 저기, 뭐야, 저기,
꽃이요?
아니, 이거는, 이거는 하얀, 저기 뭐야.
열매는
어, 나무는,
저거는 버찌라고 해가지고
얘도 너무 이쪽으로 갔다. 조금 이쪽으로 오는 게 낫지 않아요? 어, 나중에.
아니, 나무는 그러니까 무슨 나무야, 이게. 아, 차가, 차가버섯이 나오는 나무가 뭐야? 이게 차가버섯 나온, 나오는 나무거든. 어, 그 나무에.
이걸 열
제가 볼 때는 사과꽃이 아닌가 싶은데 사과꽃 아니, 아니라고 그러십니다.
이 과정을
자, 김정희TV 김정희입니다. 지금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뭐, 뭐 이런 것도 내놓으시고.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삼 개월 동안 열심히 뭐 다른 분들은 하셨, 하셨지만 저는 시월 오일부터 아, 이 개월 동안 했습니다.
이게 터치 스크린이 좋아요.
아, 김정희라는 이름이 <laughs> 같아가지고 책을 제가 사가지고 아무튼 도움이 많이 됐고요.
이게 이게 올라오는 시간.
아, 제가 기초를 다 배울 때까지 몇 년이 되든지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희TV 김정희입니다.